응, 지치네 라는 생각이 들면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사람도 경우도, 사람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치다는 생각이 들면 만나지 않고 약속도 잡지 않고 거절을 합니다. 이렇게 자신이 기준을, 기준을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에게 맞추는 일이 점점 줄어듭니다. 그러면 자신의 취향이나 불편한 사람, 불편한 환경을 알게 됩니다. 즉, 자신을 점점 더 잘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자기 자신은 잘 모르기 마련입니다. 무엇이 나에게 행복인지 어떻게 일을 하고 싶는지 잘 모릅니다. 이런 상태에서 행복하게 살고 싶다고 일하고 싶다고 해도 가능할 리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 나 자신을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에 대해서를 잘 알면 우리는 원하는 대로 사는 방식도 일하는 방식도 바꿀 수 있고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라도 먼저 자신의 호불호를 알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취향이 아닌 것을 깨끗하게 버리는 것 역시 중요합니다. 고로 일정이 없으니까 일정을 넣는다를 그만둡니다. 단, 단계를 바꾸고 싶지만 좀처럼 잘 되지 않, 않는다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너무 바쁜 것이라는 이야기를 조금 전에 했습니다. 뇌의 메모리 용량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생각할 시간이나 여유가 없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그 일을 재, 재정비했을 때 이런 걸 배울 것입니다. 내 사업을 한다면 무엇보다 먼저 생각할 시간을 확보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당시에 저도, 저도 익숙하지 않은 에스엔에스에도 몇 시간 동안 때로는 며칠 동안 블로그와 메일, 메일을 썼습니다. 이 외에도 모집, 접객, 고객 대응, 행사장 예약, 강좌 당일 준비 및 행사장 설치까지 전부 혼자 하, 하기도 합니다. 이런 눈앞의 일들이 너무 많아서 생각할 시간 같은 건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한계에 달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생각한 만큼 사람이 더 모이지 아, 아, 않고 어떤 걸 써도 반응이 없다면 더욱 그럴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당시의 멘토에게 상담을 했더니 이 말을 해줬던 것이죠. 그래서 일단은 일단 하던 일을 멈추고 생각할 시간을 먼저 확보하기로 합니다. 그랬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일도 잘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사업에 한정된 이야기가 아니라 자신의 미래를 만들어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서 내키지 않는 제안을 거절하고 지치는 인간관계는 버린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필요한 일들입니다. 내키지 않는 제안을 내키지 않는 제안을 승낙하는 것보다 집에서 멍하니 있거나 낮잠을 자는 편이 훨씬 건설적입니다. 멍하게 있거나 낮잠을 잔다는 이야기를 하면 그런 건 일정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일정이 없는 것도 일정입니다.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간입니다. 하루는 스물네 시간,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이것은 아무리 돈이 많아서 누릴 순 없습니다. 물, 물론 일반 열차보다 돈을 좀 더, 더, 좀 돈을 더 내고 고속열차를 타, 타고 목적지에 빨리 도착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걷지 않고 택시를 이용하거나 일반 도로가 아닌 고속도로로 갈 수는 있겠죠. 이렇게 돈으로 시간을 조금은 살 수 있습니다. 하루, 하지만 하루는 이십사 시간, 일 년은 삼백육십 일. 이것은 무엇으로도 바꿀 수는 없습니다. 이 정해진 시간 속에서 무엇을 할 것인가가 인생의 본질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할까를 생각하거나 나는 어떤 걸 좋아하지? 사실은 어떤 걸 하고 싶지를 이리저리 생각해보는 시간은 정말 소중합니다. 이렇게 하루를 그냥 그냥 흘려보내면 이런 시간은 뒷전이 되어, 되어 버립니다. 그러니 가장 일정이 없는 날을 확보합니다. 이렇게 다른, 다른 사람이 보면 아무런 일정도 없는 날이라 날, 나에게는 앞으로의 생활과 업무 등으로 여전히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할 수 없다, 무리다, 어렵다를 버려야 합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있다는 전제로 생각하는 사고법이 중요합니다. 얼마 전 수강생으로 한, 한 강좌에 참석한 적이 있었, 있었, 있습니다. 언젠가 내가 주최자가 되겠다는 이상을 가지고 참가자가 되, 되어 보았, 보았습니다. 굉장히 신선하고 다양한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무슨 일이 생길 때마다 어렵네 하고 중얼거리는 사람이라든가 할 수 없다는 전제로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는 것입니다. 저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전제로 생각하는 것이 습관화되어 어떻게 하면 실현 가능하지? 라든가 어떻게 하면 더 쉽게 할 수 있지 같은 것만 생각하기 때문에 얼굴을 찡그리고 음 하고 있는 사람과 같이, 같이 있는 것이 오히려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 이런 상태에서는 전혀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예전에 제가 그랬기 때문에 그 마음을 잘 압니다. 지금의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사고의 소유자였지만 이십 대에는 무슨 일을 할 때도 어차피 안 된다고 생각하는 하는 어두워도 너무 어두운 인간이었습니다. 가고 싶은 단계를 아무리 구체적으로 그래도 아니 그렇게 해도 어차피 안 될 거야. 너무 어려워. 안 돼. 라고 생각한다면 그 단계에 설, 단계는 설 수 없겠죠. 그렇다고 해도 반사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버리기도 합니다. 여성, 여성들에게 자주 있는 경우는 자신이 없어서, 아이가 있어서, 일이 바빠서, 돈이 없어서 등입니다. 이 상태를 그대로 두면 역시 안 돼. 지금은 무리야로 끝나버립니다. 그러면 영원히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다를 할 수 있다로 방법을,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할 수 없는, 할 수 없는 이유가 떠오르면 다음과 같이 생각해 봅니다. 어떻게 하, 하면 할 수 있지? 라고 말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습관을 기릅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만약에 다 자신이 없어서 못하, 못한다고 생각이 되면 그냥, 그냥 자, 다, 다, 자, 자신이 없는 상태로 해보는 겁니다. 그래, 실패해도 망신을 당해도, 망신을 당해도 그걸 이야기거리로 삼으면 된다고 말입니다. 아, 아, 아이가 있, 있다는 핑계로, 핑계로 못한다고 생각이 되면, 그렇다면, 생각한다면, 아이를 맡길 곳을 찾아본, 본, 보는 것입니다. 이, 일하는 엄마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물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어, 이렇게 대체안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실현이 가능하지 한다, 하다던가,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할 수 있냐고 말입니다. 이렇게 반대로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무리다르가 못한다거나 어, 어렵다고 나도 모르게 생각해버리는 것은 단순한 사고의 습관입니다. 만약 이렇게 중얼거려 버렸다면 그 반대를 세-, 몇 가지 생각합니다. 물론 처음에는 시-, 쉽지, 쉽지 않을 것이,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익숙해지면 생각은 저절로 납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가능하다는 전제의 사고가 가능해져서 작은 한 발을 꼼짝 내, 내디딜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허세와 값싼 자존심은 돈을 내고라도 버려야 합니다. 이 자존심의 사전적인 의미는, 의미는 남에게 굽히지 아니하고 자신의 품위를 스스로 지키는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해온 일이나 해온 일에 대해 책임을 지는 경우에만 가질 수 있는 사-, 마음의 상태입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필요 이상으로 나는 대단해, 나는 칭찬받을 만해, 나는 소, 소중하게 대접받아야 하-, 마땅해라고 생각, 마땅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것이 값싼 자존심이 아닐까요? 값싼 자존심은 자존심을 가진 사람은 나는 대단하다는 것을 때때로 알리고 다닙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대단하다고 칭찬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진짜 자존심이 강한 사람은 자신, 자신의 자존심을 야발한 듯이 알리고 다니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안에 묻어둡니다. 일본에서 허세를 붙인다라고도 하고 눈에 띄게 행동한다는 뜻이, 뜻을 가진 동사를 붙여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필요 이상으로 크게 보이려고 하는 바람에 사람에게, 사람에게 허세를, 허세를 붙이고 있다라고 라고 하죠. 자신의 주변에 허세를 덕지덕지 바르고 다니는 상태입니다. 한편 눈에 띄게 행동한다는 을 의미하는 동사를 붙여 표현할 때는 필요할 필요할 때는 해야 할, 할 일을 당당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시 자신이 어떤 상황에 처해도 자신의 사명이나 역할을 완수한다는 뜻이 됩니다. 원래는 가부키에서 강한 강한 강점을 표현하기 위해 눈에 띄는 표정을 짓거나 동, 동작을 한다는 뜻으로 스스로 모든 책임을 지는 훌륭한 행동을 나타냅니다. 값싼 자존심을 가진 나의 상태를 상태를 응? 상태 자각했다면 하루빨리 버려, 버려, 버려버립시다. 허세도 지금 붙이고 다닌다면 자신감 있게 행동하는 쪽으로 바꿔봅시다. 하지만 역시 좀처럼 자각하기 어렵습니다. 사람들의 칭찬에서 쾌감을 느껴왔다면 그걸 버리, 버리기 쉽, 버리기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나이가 되면 누구도 어떻게든 이야기를 해주지 않습니다.